네, 안녕하세요. 공사 15일차입니다. 어제 외부 스타코 작업을 다 했고요. 네, 공사 15일차입니다. 어제 외부 스타코 작업이 다 끝난 모습입니다. 생각한 대로 잘 나와가지고 이제 연출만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메인 간판이 이쪽에 오고, 이제 포인트 간판, 그리고 샤시 쪽에 조경하고 이 노렌이 들어가면 분위기가 잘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실내 내부에 이제 이런 여백들이 다 스타코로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스타코 뿜칠을 하면 다른 데 많이 튀기 때문에 커버링 작업을 먼저 이제 하고 이제 할 겁니다. 근데 모든 작업이 커버링이 참 중요해요. 도장 작업 같은 경우는 커버링을 무시하고 대충 이제 하다가 이제 마감이 이제 깔끔하게 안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커버링 작업도 우습게 보고 할 게 아니라 매우 중요한 작업이고, 생각보다 커버링 작업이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커버링만 잘 되어 있으면 페인트 뿌리고 뿜칠 같은 것도 뿌려버리면 그냥 금방 끝나는데, 이 커버링 작업이 생각보다 많이 걸립니다. 네, 이제 제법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조도도 딱 적당한 것 같고요. 밤에도 봤는데 테이블 쪽에만 이제 테이블 쪽에 이제 빛이 집중되게 스포트라이트 조명으로 다 이제 했기 때문에 빛이 이제 집중돼요. 그렇기 때문에 술 먹기 아늑한 분위기가 조성이 된 것 같고, 오늘은 이제 화단이 있어요. 창문가 하나, 둘, 셋, 그리고 가운데. 오늘은 조경 작업을 하고, 이제 부사수는 이제 테이블 코팅 작업 하고, 이제 기타 이제 마감을 하고, 이제 다음날 이제 바닥 콩자갈을 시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깥에는 페인트 세울 경우는 안에 이 핸드폰을 밑에 있고 지우거나.